안녕하세요. 이누스입니다. 샤워 수전 전환 버튼 조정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샤워 수전은 아래쪽 토수구와 호스로 연결된 샤워헤드 두 곳에서 물이 나옵니다. 가끔 샤워헤드로 물을 사용하다가 전환 버튼이 자동적으로 내려가 토수구로 물이 나오는 경우 있으셨을 겁니다. 세면기, 양변기, 주방 등 다른 곳에서 동시에 물을 사용하여 일시적으로 수압이 낮아졌을 때 일어나는 현상입니다. 그럴 때는 바로 전환 버튼을 위로 들어 방향에 상관없이 90도를 돌려주세요. 제대로 고정만 되어 있다면 수압이 약하더라도 지속적으로 물 사용이 가능합니다. 사용 후에는 꼭 전환 버튼을 다시 90도로 돌린 뒤 내려주세요.